혜성 칼럼 세상 이야기 추억의 골드 팝송 시간입니다. 오늘 추억의 골드 팝송 감상하실 곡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표한 로드 스튜어트의 Sailing입니다. 로드 스튜어트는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 십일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제프 벡 그룹에서 활동하며 이름을 알렸으며 이후 페이시스의 리드 보컬로 활약하는 등 블루스에 기초한 정통 락 음악에서 시작해 솔로 가수로도 크게 성공했습니다. 스튜어트는 네 곡의 빌보드 싱글 차트 넘버원을 기록하기도 했으며 싱어송라이터이면서 프로듀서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로큰롤 명예의 전당에, 이천육 년 영국 음악 명예의 전당에 솔로 음악가 자격으로 헌액되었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페이시스의 원년 구성원으로서 로큰롤 명예의 전당에 다시 헌액되어 이중 헌액자로 기록되었습니다. 로드 스튜어트입니다.
I am sailing, I am sailing home again, across the sea.
나는 항해를 합니다. 나는 항해를 합니다. 다시 바다를 건너 집으로.
I am sailing
거친 바다를 가르며 항해를 합니다.
to be near you.
당신 곁을 향해서, 자유를 향해서.
I am flying, I am
나는 날고 있습니다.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like a bird across the sky.
한 마리 새가 하늘을 가르는 것처럼
I am flying, passing
나는 날고 있습니다. 높은 구름을 지나가면서
near you to be free.
당신과 함께, 자유와 함께.
You hear me?
당신은 내가 들리나요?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당신은 내가 들리시나요? 어두운 밤 아주 먼 곳에서
I am dying forever
나는 죽도록 영원히 울고 있을 겁니다.
to be with you. Who can
당신과 함께 있는데 누가 말하겠어요?
Can you hear me?
당신은 내가 들리나요?
Yeah,
당신은 내가 들리시나요?
through the dark
어두운 밤 아주 먼 곳에서
I am dying
나는 죽도록 영원히 울고 있을 겁니다.
to be with you. Who can say?
당신과 함께하는데 누가 말하겠어요?
We are sailing, we are sailing
우리 항해를 해요. 우리 항해를 해요.
across the sea.
다시 바다를 건너 집으로.
We are sailing, salty water.
우린 거친 바다를 항해를 합니다. 당신 곁을 향해서, 자유를 향해서. 오 신이여, 당신 곁을 향해서, 자유를 향해서. 오 신이여, 당신 곁을 향해서, 자유를 향해서. 오 신이여, 당신 곁을 향해서, 자유를 향해서. 오 신이여. 로드 스튜어트의 세일링이었습니다.